송편 하려고?
예, 쌀가루 빻아 놓은 거 있길래.
아, 그러면 좀 편하게 하겠네?
흰 쌀, 예, 예.
음, 음.
하얀 가루,
뜨거운 물로 익반죽을 해야 되지?
예, 끓인 물, 예, 익반죽에. 그러니까 물 너무 많이 부어도 안 돼. 뜨거우니까. 조금 더 해야 되겠다. 너무 많이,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조금.
물을 더 넣고,
음. 없어.
이제 물이 적당해?
음. 이거 이제 들어놓고 쑥가루만 반죽해 보면 돼.
아, 이제 흰 거는 다 해서, 이번에는 쑥을 넣어서 같이 갈은 거?
음, 쑥송편.
아, 쑥을 넣어서 빻은 거지?
음.
갈은 게 아니라.
쌀가루를 빻은 거 있어.
와, 쑥향이 좋다.
맞네.
이것도 반죽해 놓고,
음. 이거는 쑥개떡도 한 거라 쑥이 많이 들어갔어.
진짜 쑥향이 좋은데?
음.
이렇게 반죽해서 잠깐 봉지에 담아놔?
음.
덮어놔?
아니, 이제 빚어, 떡을.
어, 비죠?
음. 밤하고 설탕하고 해서.
음, 밤, 밤 넣고, 설탕도 조금 넣고, 음,
밤을 넣고 설탕을 이렇게 넣어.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냥 해.
음. 자꾸 만져야 쫄깃쫄깃해져?
만져야지 뭐 송편이 되지.
흑설탕 넣고,
이제 이것 좀 또 몇 개 해보고.
쑥떡이 확실히 찰져.
음.
이걸 해보면.
깨가 아주 고소하다고?
음,
깨에다 흑설탕을 섞어주면 되네.
이제,
많이 빚었네.
음, 음,
이거 먼저 쪄. 이렇게 찜기에 넣고 좀 쪄.
음. 떡을 부어가지고 휘저어서 부으면 돼. 일일이 안 바르고.
아, 여기다 참기름 좀 넣고 떡에 발라줘.
음, 음.
음,
그러면 골고루 가.
오, 이제 쪄졌네.
음. 이렇게.
와,
참기름 발라버렸어. <laughs>
휘 저어가지고
머리로 해보면 돼.
참기름 좀 넣고
이렇게 놓고 봐라.
반짝반짝.
음. 이렇게 잘 발라지진 않아. <laughs> 칠해도.
칠하는 것보다 편하네.
음. 여기다 담아봐야지.